이렇게 저렴한 가격으로 주택 취득도 사실상 불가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분양권 구입을 망설이고 계시다면 지금이 마지막 기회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본격적으로 별하신도시 하늘채에 대하여 최저 13층, 최고 27층, 601동부터 609다 차이는 있었지만 몇 개 동을 제외한 모든 동이 천뷰를 바라보고 공동 출입구도 안면인식으로 보안카드 및 비밀번호를 누를 필요도 없, 중도금 및 중도금 이자가 없어 매입 비용을 절감, 투자 가치와 거주 만족도를 상승시켜줄 많은 요인들이 있는 아파트라고 설명드리고 싶네요. 앞에서도 설명드렸지만 앞으로는 신혼희망타운의 추가 공급은 어려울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 말인 즉슨 앞으로는 이런 투자 기회도 없을 거라는 얘기입니다. 아웃풋을 원하시는 분들은 얼마 남지 않은 분양권 거래